케이 녀석 테스트생 중에 가장 뛰어나구만.
아, 하지만 녀석은 추락사고 무단 이탈했던 전력이 있습니다.
괜찮아, 아직 젊으니까. 지켜보자고.
케이, 이동한다.
아, 네.
간다.
아버지.
1년 동안 수고가 많았다. 우리 화려한 백호님.
아버지, 그 이름은 얼마 전까진 사용이었지만 이제 나 이름은 민이란 게 아버지의 자랑스런 딸 말이요.
제가 저기까지 들어드릴게요.
아유, 아닙니다. 초각이 누군 줄 알고.
적응 참 안 되네.
자,
배우야! 아니, 네 파트너는 왜 안 오냐?
아, 죄송합니다. 저 다른 일이 있어서 좀 늦는다고.
아이, 뭐 일 있으면 뭐 젊은 사람들이 참 열심히 한단 말이야.
저희는 언젠가 함께 가게를 열 거라는 꿈을 갖고 있거든요.
아이, 그렇구만. 어? 양반 되긴 글렀어.
태호 씨!
진아 씨!
늦었죠? 정말 미안해요.
아니요, 괜찮아요.
배 많이 고프죠?
네, 쓰러지는 줄 알았어요.
아, 선배님, 오늘 파도 어때요?
오, 최고였어.
아,
지금 안 타면 후회할걸.
아이, 타고 싶기는 한데 아직 할 일이 좀 남아 있어서요.
아, 그렇군. 그럼 수고해.
네.
고맙습니다. 아, 나와서 참 다행이네.
착하지. 이제.